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석유 정제 공정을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어, 정제 공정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refinery process라고 그러고요. 어, 지난 시간에는 이제 refinery process에서 이제 physical method, 그러니까 물리적인 정제 공정 중에 하나인 분별 증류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원유를 갖고 수세를 한 다음에 이제 분별 증류를 하게 되면은 그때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카테고리의 탄화수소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보통 이제 엘피지도 나오고, 어, 이제 가솔린 또는 납사, 등유, 디젤로 다양한 이제 기름들이 나오는데요. 그거를 예를 들어서 boiling point의 차이에 의해서 간단하게 증류한 거가 이제 분별 증류고, 그 방법은 이제 physical한 방법이고요. 어, 더 중요한 방법은 화학적인 이제 정제 방법입니다. 아, 보통 이제 chemical한 방법 중에서 두 가지의 중요한 그 화학적으로 정제하는 공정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cracking이라는 공정이 있고요. 또 다른 거는 이제 reforming이라는 공정이 있습니다. 보통 cracking이라는 거는 깨기인데요. 너트 cracking 같은 경우는 이제 호두를 깨서, 어, 깨는 걸 얘기하듯이 깨기라는 공정이 있는데, 이 공정은 바로 뭐냐면은 깨기라는 거는 바로 이제 그 원유 중에 들어가 있는 라지, 그러니까 사이즈가 큰 이제 물질들을, 어, 사이즈가 작은 물질로 이제 쪼개기 하는 이 공정을 우리들은 이제 cracking이라고 얘기합니다. 도식적으로 표현하면은 이제 hydrocarbon이 이렇게 긴 게 있는데요. 어, 요거를 이렇게 뭐 칼질 하듯이 작은 분자로 만드는 것들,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cracking에 해당됩니다. 한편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변환이라고 하는 이런 공정도 있습니다. 아, 보통 이제 영어로는 이제 reforming이라고 하는 거죠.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전혀 다른 물질로 바꾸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물질들을 뭐 별표로 만든다든지, 어, 또는 예를 들어서 뭐 세모로 만든다든지, 이런 거를 우리들은 이제 reforming이라고 하는 거죠. 보통 여러분들 그 오래된 옷 같은 거를 다른 물건으로 이제 그 변환시키는 거 요새 유행이지 않습니까? 보통 그것들 걸 우리들은 리폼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래된 가죽 옷이 있을 경우에 이제 더 이상 버리기는 그렇고, 그래서 그거 갖고 이제 예를 들어서 리폼하는 옷가게에 가게 되면은, 음, 기술자가 딱 보고, 아, 요거는 이제, 음, 옷의 가죽의 일부분을 잘라서 가죽 지갑을 만들기도 하고요. 또는 신발을 만들기도 하고, 그런 것들 리폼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화학적으로 전혀 다른 물질로, 어, 예를 들어서 A를 완전히 B로 또는 C로 변환하는 이런 거가 이제 reforming 기술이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cracking에 대해서 이제 살펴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cracking 하는 방법은 또 이제 또 카테고리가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대표적인 거가 이제 thermal cracking. 요거는 어떻게 보면 열로 예를 들어서 쪼개기를 하는 거죠. 어. 보통 thermal cracking은 이제 높은 온도에서 어, high temperature에서 예를 들어서 수행을 하는데요. 보통 온도가 한 팔백 도 정도의 온도에서 어, 이제 이러한 그 원유들을 이제 쪼개기를 하는 겁니다. 팔백 도 정도가 되면요. 어, 보통 이러한 원유의 이렇게 긴 hydrocarbon들이 어, 이제 높은 온도에서 이 부분적으로 radical이 생겨요. 어, 그래서 요 radical 생기는 것을 기점으로 해갖고 이제 쪼개기가 일어나는 거죠. 어. 보통 우리들이 표현을 이제 씨씨 bond가 이제 cleavage, 깨진다는 표현인데 보통 radical 메커니즘에 의해서 이제 thermal cracking이 이제 발생을 합니다. 이러한 thermal cracking은 이제 한국말로 열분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어. 보통 이제 뭐 유기화학 쪽에서는 보통 이런 것들을 pyrolysis라는 표현도 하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한번 언급드렸는데 보통 그 수증기에다가 어, 수증기에다가 열을 실어서 이제 이런 thermal cracking process에서 그 사용한다 그래서 보통 steam cracking이라는 표현도 어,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 한편 그 catalytic cracking이라는 거가 있어요. 요 말은 이제 요 어휘에서 나온 것처럼 이 catalyst, 즉 촉매를 사용해서 예를 들어서 cracking, 쪼개기를 한다는 표현입니다. 촉매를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낮은 온도에서도 이제 low temperature에서도 이제 쪼개기를 이제 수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thermal cracking은 한 팔백 도씨에서 수행하는데요. 이제 catalytic cracking을 하게 되면 한 오백 도 정도, 삼백 도 정도 낮은 온도에서 수행할 수가 있어요. 아주 유리한 이점이 있는 거죠. 보통은 이제 온도를 낮추니까 어, 덜 에너지가 들어가니까 이제 비용이 절감된다는 소리죠. 어. 이럴 때 사용되는 촉매는 보통 이제 제올라이트라는 촉매가 있는데요. 보통 현업에서 많이 쓰이는 용체죠. 어, 제올라이트라고 하고 제올라이트라는 촉매가 있고요. 보통 성분이 이제 실리카하고 알루미나의 혼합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촉매를 사용해서 이제 catalytic cracking을 수행을 하고 있고요. 조금 전에 요 그림에서는 보통 이제 요 그 thermal cracking 같은 경우에서는 긴 hydrocarbon에 이렇게 radical이 생겨서 이제 요 radical 생기는 지점을 중심으로 이제 cracking이 일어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요 catalytic cracking이라는 거는 보통 이 긴 hydrocarbon에 일단 이, 이 그 제올라이트라고 하는 촉매에 기인해서 요 그 긴 hydrocarbon의 양이온이 이제 우리가 생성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양이온을, 양이온이 생기는 포인트를 중심으로 이제 cracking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catalytic cracking은 이제 씨씨 bond가 쪼개지는 거가 바로 양이온 메커니즘에서 이루어지는 걸로 이제 인지되고 있습니다.
한편 그 hydrocracking이라는 거 있습니다. 여기서 이 hydro라는 거는 이제 주로 이제 수소, 어, hydrogen에서 나와서 보통 이제 hydro cracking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석유를 정제하다 보면은 이제 타겟이, 어, 석유를 정제하는 이 타겟이 이제 포화 탄화수소를 얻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포화 탄화수소를 얻어야 되는 이런 경우가 나눠집니다. 아, 포화 탄화수소는 앞에서 한번 언급하였는데 보통 이제 saturated 된 hydrocarbon을 얘기하고, 불포화 탄화수소는 unsaturated, 즉 물질의 double bond, 파이결합이 존재하는 거를 이제 의미를 하는 거죠. 이 수소라는 거는 또 이제 어, 이 double bond를 이제 포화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물질이다 보니까 수, 그 hydrogen을 사용해서 이제 cracking을 하게 되면은 보통 saturated hydrocarbon인 알칸을 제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double bond가 없이 이제 그 포화된 탄화수소인 알칸을 제조할 목적으로는 수소를 이제 그 시스템에 같이 넣어주고 cracking을 수행을 합니다. 한편 원유 속에는 원유 속에는 이제 C하고 H만 존재하는 거가 아니라 보통 이제 옥시전도 존재할 수가 있고요. Sulfur, nitrogen, 또 다양한 이제 원소들이 존재합니다. 보통은 이제 이 연소에 쓰이는, 즉 연료로 사용되는 거에서는 이러한 어, nitrogen, sulfur, oxygen 같은 것들이 있으면 연소에 방해가 됩니다. Hydrocarbon으로만 돼 있는 물질을 태워야지 예를 들어서 연소 효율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원유 속에 포함되어 있는 nitrogen, sulfur, 옥시전을 제거하기 위해서 석유화학 공정에서 쓰이는 기술이 바로 hydrocracking 기술이 있습니다. 즉 cracking을 할 때 hydrogen을 같이 사용해서 이제 cracking을 하게 되면은 nitrogen이 함유되어 있는 원유에서 요 nitrogen은 hydrocracking 과정 중에서 암모니아로 바뀌게 되고요. Sulfur는 에이치 투 에스로 바뀌게 되고요. 옥시전은 에이치 투 오로 바뀌게 돼서 바뀐 다음에 요 세 개가 제거가 돼서 순수한 hydrocarbon을 얻는 이런 기술에 해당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크래킹 예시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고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카본 숫자가 한 삼십 정도 되는 이런 이제 hydrocarbon이죠. 요 hydrocarbon을 예를 들어서 thermal cracking을 하게 되면요. 어, 열을 써서 thermal cracking을 하게 되면은 요 긴 사이즈가 삼십짜리가 이제 쪼개기가 이제 들어가는 거죠. 어. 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요런 식의 한 세 가지, 요, 이제 카본이 삼십짜리 hydrocarbon을 이제 cracking을 하게 되면은 크게 한 세 가지의 예를 들어서 물질이 이제 탄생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보통 말단에 double bond, 어, 이중결합을 갖고 있는 물질이 두 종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카본 사이즈가 어, 열두 개인 어, 예를 들어서 어, 포화 탄화수소가 얻어지게 되는 겁니다. 즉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카본이 긴 것을 쪼개서 카본 열두 개를 만들 수 있는, 즉 분자량을 작게 하는 기술이 바로 cracking의 목적이 되는 겁니다. 아, 요거는 지금 보면은 그 탄화수소 중에 있는 사이클로헥산. 어, 보통 이제 어, 앞, 앞선 강의에서 카본이라는 거는 이제 링 구조를 형성을 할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보통 이제 이러한 그 cyclic ring을 형성하는 물질들을 보통 어, 납사 성분이라고 주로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지금 사이클로헥산에 이제 alkyl group이 붙어 있는 이런 물질들을 cracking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이제 벤젠이 이제 탄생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와 같이 또 double bond를 갖고 있는 hydrocarbon, 그리고 또 이제 수소가스가 발생하는 이, 이런 것들이 이제 cracking의 예시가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